네, 안녕하세요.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개미지옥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특별 게스트 짜잔구리.
타라.
<laughs> 네, 오늘 플레이는 짜잔구리가 우선 첫 번째로 시작할 거고요. 네, 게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시키는 거 아님?
그건 모르는 거지.
아, 브금 끝났다. 빨리 해야 돼.
빨리 시작해.
자, 키 뭐야? 나 쯔꾸르 게임 거의 안 해봐서.
쭈꾸루? 방향키랑 ZX지 보통.
Z가 뭐야?
선택, X가 취소나 메뉴, Shift가 보통 뛰는 거.
이키마스! 아닌데? <laughs> 그래, Z.
Z, Z. 아니넹?
아니네.
<laughs> 스페이스바?
틀렸네. 오잉?
설명을 들으시겠습니까?
우리가 게임 소리 다 들리나?
듣지. 예.
상남자 특. <laughs>
이 게임은 공포 게임입니다. 따라서 깜짝 놀라게 하거나 부적절한 묘사가 포함되어 있으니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적절한 묘사라고? 야, 우리 게임 소리 <laughs> 우리 소리 들리나?
실패한 자식들아. <laughs>
게임 소리?
들린다니까. 아, 여태 계속 들었잖아. 조작법 설명, 이동 화살표, 확인, 엔터나 C, 취소 메뉴 X, ESC, 화면 크기 조절, Alt 엔터, 타이틀로 바로 가기 F12.
응?
F12가 리셋.
Alt Enter.
Alt 엔터 하면 전체 화면 돼. 이거 깨진다. 하면 안 돼.
Damn it. 타이틀로 바로 가기 F12. 이걸 잘 외워놔. 무서울 때 도망가야 되니까.
오케이.
뭐야, 뭔 ZC야.
시작해.
XC네. 이키마스! 아이템 사용은 메뉴창에서 소지품으로 들어가 사용할 물체 앞에서 선택하면 됩니다. 급할 때는. 나 근데 쯔꾸르 게임 안 해봐갖고
뭘 안 해봐. 한 번도 안 해봤어?
놀랄 뻔했는데 형이 말 시켜서 못 놀랐잖아. 고마워.
네, 지금 개미지옥 시작할게요. 다른 게임 얘기 잠깐만 참아주세요. 다음 속보입니다. 또다시 땡땡조에서 싱크홀이 발생했습니다. 잦은 싱크홀 현상이 도심 곳곳에서 발견되고 있는 가운데 학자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어?
무섭네. 네가 할래?
성이 뭐지? 땡 씨면 좋겠군.
<laughs> 네가 해. 네가 읽어야지.
저런 건 어떻게 예방할 방법도 없는 것 같고 이거 무서워서 어떻게 살겠나. 더빙 겁나 힘드네. <laughs> 목소리 어떻게 해야 되지?
이 형이 은근히 잘하는 거라니까.
응. 아! 가성을 못 내겠어. 어? 뭐라고? 음? <laughs> 잠깐만. 얘네 집 인테리어 거지 같은데? <laughs> 저 모임.
<laughs>
<laughs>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나?
아이.
<laughs> 변성기라고! 캐릭터성을 맞춘 거야.
가방만 챙겨서 슬슬 나가봐야겠다.
<laughs> 얘네 집은 뭐야? 아, 내가 움직이는 줄 알았네.
가방이 어디 있더라?
사람만한 액자에 저런 그림.
중요한 건 더빙을 하면서 목소리를 기억해놔야 돼. 까먹는다고 나중에.
움직인다. 뭐야 이거?
뭐?
아닌가? 원래 이런 건가? 뭔가 한 박자가
아니야. 네가 느낄 정도로 그렇게 차이 안 나.
막상 긴박하면은 중요하다고.
아, 게임도 못하는 게 반응 속도는 더럽게 따지는 진짜.
이게 제일 <laughs> 우리도 궁금해.
내가 이 그림을 왜 샀더라? <laughs> 돈 주고 샀다고?
<laughs> 산 거였어?
다양한 서적들이지만 솔직히 사놓고 읽지 않는 게 과반수지.
고증이 철저한데?
뭐야? 아, 구어체가 아니잖아. 아, 구어체잖아. <laughs> 왠지 좋은 향기가 나는 풀이라니까? 뭐 나루토 말투인데?
저 시간 14시?
아, 시간 써있어?
써있지 않아?
14시 24분? TV는 꺼놓은 상태야.
아, 잠깐만. 이게 뭐 해야 된다 했지? 까먹음.
가방 찾으라고, 가방.
참 메뉴 어떻게 들어가지?
X!
안 되잖아!
메뉴를 열 수 없나 보지! 그럼 ESC를 눌러본다. 안 되잖아!
지금 안 되는 건가 그냥? 뭐 한다 했지?
가방을 찾으라고!
<laughs>
<laughs> 화장실이야. 지금은 굳이 갈 필요 없겠지.
방같이 생겨가지고.
우선 가방부터 찾자.
달리기 없나? 없었다. <laughs>
<laughs> 뭐 집에 시체가 있어.
뭐야? 아빠 일어나! <laughs>
<laughs> 클레멘타인. 아빠가 쓰러져 있다. <laughs>
아빠 또 술 먹고 개 됐어.
낙서라는 제목의 그림.
<laughs> 이런 식으로. 쓰레기통이 사람만 한데 안에 아빠 들어있는 거 아니야? <laughs> 아빠 나와!
<laughs>
주황색의 큰 쓰레기. <laughs> 집에 옷장도 없어. <laughs>
귀여운 식물이다. 컴퓨터는 킬 필요가 없다.
이런 쓸데없는 오브젝트도 다 한 번씩 클릭해볼까?
그래야지. 침대에 누울 필요는 없다.
아빠 침대에 가서 자. <laughs>
<laughs>
얘네 방이 어디야? 무엇보다 집안 구조가 이렇게 생겼네. 얘네 집 돈 많나봐.
저기 있다, 가방.
이딴 그림 돈 주고 사고 정작 필요한 거 <laughs>
귀여워서 샀단 그림이지. 돈이 썩어나는 집안이네 그냥.
옷장을 사야지 미친. <laughs> 이게 뭔데 가방 땅에 놓고.
<laughs> 아, 찾았다.
오이 깜짝이야.
아, 너 왜 이런 거에 놀라?
아니 나는 안 움직이길래.
응?
물음표. 오이? 움직일 수 있어. 일단 이거부터. 귀여워서 샀던 본인도 있군. 아, 저거 다 조사하고 올걸. 빅똥. 물똥이잖아. <laughs>
<laughs> 뭐야? 왜 바닥에 구멍이? 잠깐 일단 침착하자.
너무 침착해서 탈인걸. <laughs> 미동도 하지 않는데? 뭐야?
일단 침착하랬으니까 침착해 일단.
일단 TV를 먼저 보는 거임.
<laughs>
침착. 침착하려면은 화장실로 가야 돼.
오우씨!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씨. 야! 아, 진짜 놀랬어. <laughs>
뒷짐 지고 놀라네 이년이.
글로 가는 게 맞았나봐. 방으로, 아니면 방으로 안 들어가죠.
진짜 안심하려고 화장실로 가는 거였다니. <laughs>
누가 방구 꼈어. <laughs> 뭐야 이 냄새.
차가워. 뭐야, 피? 나 구멍에 빠졌었던 것 같은데 게다가 여긴.
변성기 온 걸로 하는 게 어때? 목 안 아파?
나 구멍에 빠졌던 것 같은데.
<laughs> 게다가 여긴
<laughs>
설마 지금 나 꿈을 꾸는 건가? 가방은? 가방은 또 어디 간 거야?
이 와중에 가방이 중요한.
어?
<laughs>
저쪽에 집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공포 게임인데 <laughs> 플레이어가 안 공포.
도대체 뭐야?
내가 움직이는 게, 아, 웃기잖아 근데.
집중하라고. 4천만 시청자들이 볼 거라고.
<laughs> 귀여운 그림이라고 쓰레기 같은 거 사고 더빙도 개 힘들고.
<laughs>
어이? 아. <laughs> 나는 생각보다 깨끗한데. <laughs> 뭐야.
오이 <laughs> 히로시. 네, 낙서군 전 시리즈예요.
아, 전 시리즈야?
그러니까 낙서군 만든 수프림이 만든 그 낙서군 전에 만든 건데 세계관을 공유한대.
전에
그러니까 뭔가 스토리에서 연결되는 부분이 있을 거야.
낙서군을 모르는 걸. 어디 가지?
뭐야? 버그 아니야? 아닌가?
아니. 배경 만들기 귀찮아서 그냥 대충.
한국 게임인가 이거?
그렇겠지. 아, 딱정벌레인 줄 알았어. 아, 개미야?
개미 아니야?
응. 뭐 정성이 하나도 없는 거야. <laughs>
그치만!
<laughs>
이렇게 하지 않으면 개미 지고쿠.
개미 지옥 절찬 상영 중.
내후년 개봉. 하나도 안 공포인데?
저 아무도 없으신가요?
<laughs> 얘 이병헌이야? 왜 한쪽 팔 저러고 있어? <laughs>
<laughs> 아, 개드립 욕심만 내고 이 새끼. 개미지옥이면 너네 집인데. 그지? 제가 우리 집 왔다가 3일 동안 집에 못 갔잖아. <laughs> 하루 놀러 왔다가.
지금 빨리 사진 찍어서 보내줘. 얼마나 바뀌었는지. 러브하우스라고.
아니 이 게임은 처음부터 심오하고 암울하네.
아, 열렸어?
<laughs> 물어보는 거임?
<laughs>
열렸어?
처음부터 심오하고 아무런 우리가 왜 자꾸 웃으면서 플레이하는 거임?
저 조금만 둘러볼까? 어차피 갈 곳도 없고.
나는 생각보다 깨끗한걸. <laughs> 무슨 현관문. 뭐야?
일기조각.
일기조각 읽으시겠습니까? 예. 이곳은 부모님의 저택, 꽤나 멋진 곳이다. 후에 내게 주겠다고도 하셨다. 반띵!
<laughs> 이거 뭐야?
<laughs> 엄청 크네.
하긴 이 정도 크기 발바닥 정도 아니야?
발보다 커.
극혐.
<laughs>
밟기도 뭐하겠다. 밟아도 머리 남을 거 아니야? <laughs> 존나, 아니 이거 너무 대충 만든 거 아니야?
집게 겁나 아프겠다.
나무 판자에 스크래치가 그어져 있다.
아, 뭐 그렇게 딴지가 많아.
<laughs>
어서 오십시오.
읽을 수 있음?
어서.
<laughs> 미치.
뭐야, 끝이야? <laughs> 더 있을 줄 알고 톤을 높게 잡았는걸.
<laughs>
개미가 그려진 기둥이 있다.
어디에? 뭐가 개미지? 나뭇잎 아님? 그림자 분신술.
빛이 나고 있는 초가 있다.
내 이름이 초야.
야, 집에 가 이 새끼야.
<laughs>
청소 다 했으면 집에 나가. 잠겨있다.
어, 깜짝이야. 그래픽 이딴 거에 놀라네.
<laughs> 나보다 더 쫄보네.
<laughs> 개빡치네.
<laughs> 짜장구리가 재미있네?
<laughs>
야, 저 새끼 강퇴 대시보드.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그래픽 이런 거에 놀라네. <laughs> 해머로 깨라는 뜻 같은데 딱 봐도.
뭐야, 대시보드가 멈춰있어.
들어간다? 아, 올라갈까? 딴 데 먼저 갈까? 여기 먼저 갈까? 결국 하고 싶은 대로. 뭐 앞에 가야 돼? <laughs> 형, 이 와중에 3D를 구현했어. 여기서 안 읽어짐. <laughs> 그래픽, 그림.
<laughs>
열쇠?
열쇠를 가져갈까?
잠깐만. 위에 거 먼저. 어서 오십시오. <laughs>
열쇠는 반드시 있어야 해. 반드시.
히트다, 히트!
히트다 히트! 이상한 그림이 그려져 있다. 히트라고 적혀있다.
딱 봐도 위험해 보이지만, 아, 잠깐만. 저장 없잖아. 오잉? 휴, 안 할 뻔. 아, 와우, 저장 빠른데? 이끼마스! 뭔가 이상한데. 이럴 줄 알았어.
Game over.
개미 뭔데? <laughs> 개미 다리가 4개야? 이어서. 어쨌든 열쇠 열어준 이유가 뭔가
그럼 다른 열쇠를 놔야 되는 거 아니야? 가짜 열쇠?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전개인데. <laughs> 아니에요. <laughs> 몇 살이야? <laughs> 휴, 위험할 뻔. 뭐야 이게? 어?
이제 다 둘러본 것 같은데 그만 나가는 게 낫겠어.
아, 타코야키.
뭐야, 이건 지나갈 수가 없어.
굴러떨어진다에 한 표. 너 뭔가를 좀 아니? 쉽냐? 어?
징그러울 정도로 큰 개미가 배회하고 있다.
이쪽은 뭐야, 아무것도 없었어. 진짜 나가면 되나?
<laughs> 노란 티를 벗었더니 안에 나시.
무슨 집이 이래 갈 곳은 없고 문은 잠겨있고 입구는 열어놨으면서 그냥 나가는 게 나을까?
무단 침입함 주제. <laughs> 문 안 열렸다고 불평 중.
어?
뭐야, 나 누르고 있어.
어?
버튼 잘못 누르고 있었네.
어? 잠겼어? 그럴리가. 아니야, 어딘가 열쇠가 있을 거야.
<laughs> 이런 식으로.
적어도 그러기 <laughs> 밀어야겠지.
기도 메타? 나 솔직히 전에 했던 낙서군이 훨씬 무서웠어.
아씨.
열쇠는 반드시 있어야 반드시.
딴 데 먼저 갔다 와야겠지. 근데 갈 데가 없잖아. 저 문 열리겠지 이제? 끼. 아, 길막하네 이거. 커서 그런가?
잠겨있다. 아, 이걸로 할까? 그냥 이게 더 집중도 높나?
왜? 지금 바꾸면 아까 일로 가지지 않았어?
몰라?
어? 아까 일로 가졌잖아. 여기 막 벽 있어갖고 내가 햄머로 깨야 되는 건가 이랬잖아.
몰라?
기억 안 나?
응.
술 좀 그만 마셔. <laughs> 어디로 가라고? 아, 아니야 아니야. 밑에 있는 글도 읽어줘. <laughs> 분명 표지판 두 개인데.
어서 와.
이상하다. 분명 오른쪽에 길 있었거든? 어? 이런 갈 데가 없잖아.
다시 방들 들어가 봐.
왼쪽 잠겨있고 여기는 먹으면 죽잖아.
왼쪽에 다시 가보면 뭐가 열려있지 않을까? 내 히트는 뭐야?
아까 눌러봤어. 히트다 히트! 이 게임이 히트할 거라는 의미. 놔둠.
저 히트를 뭘 망치 같은 걸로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책상채로 옮긴 다음에 <laughs>
<laughs>
아, 이상하다. 여기 가졌거든? 오잉.
오잉?
<laughs> 뭐야 이거.
오우씨 깜짝이야 씨.
아씨.
<laughs>
소리 겁나 <laughs> 쓰잘데기 없네.
우리 왜 이렇게 쓸모없는 거에 놀라지?
제작자 아직 준비한 거 안 나왔는데. <laughs>
안 되겠다. 쌈장이나 고추장 가져와야겠어. 마늘이 먹고 싶군. 뭐야?
뭐야? 무슨 짓을 한 거야? 아! 이상해. 그림을 잘못 그려놨어.
아니야, 네가 더 이상해.
아, 도저히 빠질 곳이 아닌데. 죄송.
왜냐면 빠지를 갔다 와서 여기 넣어놨기 때문입니다.
그거 빠지 갈 때 산 거야?
응. 근데 다 말라 삐뚤어진 느낌인걸?
죽음을 자처하겠다는 건가?
이거 못 먹겠는걸?
그래픽이 이상해서 그런 거예요? <laughs> 열쇠 다른 곳에 있었어.
요시 새거.
일이 쉽게 풀리는걸?
이건 아니고요? 이 정도면은 겉에 거 걷어내고 먹어도 돼.
어디다 쓰는 건지 알 수가 없대. 그럼 일단 땡겨봐. 혹시 모르니까 저장하자. 너무 게임이 불친절해. 또 빠질 뻔했네. 훅. 우잉.
이것 봐, 이런 건 겉에 긁어내고 안에 걸 먹으면 된다고.
<laughs> 집에서 생존하기. <laughs> 이 그래픽이 이상하다니까. 한 칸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올라가면 죽음. 열쇠 얻었어. 우잉? 심하게 훼손되었다.
뭐야, 심하게 훼손되었다.
반달리즘. 아, 자꾸. 아, 막. 아니야. 입구 열쇠라고 순순히 안 열어줄 것 같은데. <laughs> 갑자기 엔딩. 어?
응?
어, 뭐야?
뭐야? 어째서 왜 같은 장소?
캐릭터한테 술 냄새 나는 걸. <laughs>
여기 뭔가 이상해. 표지판도 갑자기 망가져 있고. 최대한 빨리 나가야 해. 입구가 아니더라도 어딘가.
목소리 왜 그렇게 내는 거야?
<laughs> 이건 어떻게 내? 네가 해봐!
이것 봐, 뭐야?
내 아름다운 미성으로 여자 캐릭터를 더빙해주지.
<laughs>
<laughs> 열쇠를 가져갈까?
바꿔치기 하는 거겠지.
아, 아이템 그 쓸 때서 선택하랬지? 어허.
잠깐!
왜?
이 열쇠 한 번도 안 써본 거거든? 근데 그냥 바꿔도 되나?
바꿔도 되겠지.
그래서 내가 뭘 얻었지? 그냥 열쇠. 아, 입구 열쇠 어차피 못 쓰니까. 거슬리네. 잘렸어. 달리기 없나, 달리기? 분명 여기 길이 있었는데.
왼쪽 방 잠겨 있었잖아.
아, 알아! 어?
열쇠로 문을 열었다.
아이템 굳이 그 앞에서 안 써도 되나봐.
퍼킹.
<laughs> 그만둔다.
<laughs> 무언가 적혀있다.
<laughs> 궁금하시면 돈 내세요. <laughs>
<laughs> 우리는 개미, 친구를 버리지 않아. 우리에게 친절하게 대해준다면 누구든지 친구지. 건방진 자는 망치로 머리를 때려 죽여버려. <laughs>
왜 웃기지? 형 옆에서 웃기게 생겨서 그렇잖아. <laughs>
이것도 저택에 살던 누군가가 쓴 걸까? 설마 개미가 쓴 건? 나도 무슨 소리를 하는 거람? 그럴 리가 없지.
팔 안 저리니?
파랗게 계속 뒤로.
<laughs> 여기 의수였던 거임.
중대장?
<laughs> 중대장은 너희에게 실망했다. 이게 뭐야? 개미 형상의 석상이 있다. 뭐야, 이거 공중에 매달린 거 아니야? 그래픽 버그야? 아!
공중에 매달린 거지.
<laughs> 제작자 그림은 못 그리나봐.
<laughs>
얘는 딱히 못 클릭하나봐.
망치를 여기서 얻어와야 되나봐.
나가면 뭐가 바뀌겠지. <laughs> 너 뭘 좀 아니? 징그럽기만 함. 아, 이제 위로 올라가면 뭐가 나오려나?
대체 왜 그런 발상을 하지?
오, 진짜네? 아니네?
기껏 연건 잠겨있는 문 하나인데? 게임에 재능이 없는걸.
쯔꾸르 게임 처음이라고.
너 2부 안 해봤어?
안 해봤어, 나 그냥.
너 2부 해볼래? 그거 완전 개 띵작인데. 어? 당겨진다.
잠깐만. 애초에 이게 레버라고 누가 생각한, 목발로 생각했음.
응?
뭐야?
더 이상 당겨지지 않는다. 아, 뭐 나올 것 같아.
나 이 바닥이 제일 무서워. 어씨!
어이 씨발!
뭐야 이거?
<laughs>
이것도, <laughs> 아, 이것도 메뉴키라. <laughs>
아, 개새끼야, 너 때문에 놀랬잖아. 망치를 얻었다.
망치로. 넌 친구가 그냥 깨버려. 봐주도록 하지. 어?
<laughs>
봐줌.
히트.
아,
망치로 히트다, 히트.
밑에 X, 아, X는 그냥 내려온다고? 오락실인가?
벽을 부숴보시겠습니까?
얘 몇 살이라 했지 그때? <laughs> 망치로 벽을 부술 수 있는 기력이. 오!
오, 강해. 강한 여성, 왜곡된 성욕.
죽진 않겠군. 뭐야 피? <laughs> 설마 이거 양탄자 아니지? <laughs> 버튼 같은 거 아님? 그러지 마라. <laughs> 뭐야 이게. 휴, 놀랄 타이밍을 놓쳤어.
이곳에 빠진 이상 나갈 수는 없지.
아까부터 반말이네 건방지게.
뭘까? 처음에는 누군가 사는 저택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누군가 일부러 헤매도록 설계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 설계가 누군가 살기 위해 만든 곳 같지가 않아.
진행한다. 근데 내 목소리가 잘 들어가고 있나?
말해봐.
숫개미.
잘 들어. <laughs> 왜 하필
비행. 비행?
내가 하겠음. 개미가 아닌데? 아, 맞아 맞아. 수개미가 날아다녀. 거대한 포크.
어! 어. <laughs>
<laughs> 얕은 전기가 흐르고 있다.
얕은 전...
문을 연다.
아니요. 그치만 궁금한 걸. <laughs>
<laughs>
어떻게 죽지? 어?
음?
<laughs> 너무 대충 만든 것 같은데. 방금 설마 전기 오른 소리 아니었지?
맞을걸?
문 발로 차는 줄 알았어. 다음에 올게요. 다음에 올게요. <laughs>
<laughs>
밑에 먼저 갔다 오자. 쫄아서 그런 건 아니라고. 아무것도 없네. 날라. 밑에 밑에. 왼쪽 오른쪽.
뭐해?
<clears throat> 마이크 테스트. 귀여워. 뭐야 이거 테이프? 전선이었다니. <laughs> 미친.
전선이 얽혀있다.
굵기는 무슨 해저 케이블 아님? <laughs> 니빠를 가져와야겠군. 제작자가 진짜 그림을 못 그리나봐. 이럴 거면 그냥 소스 갖다가 쓰지. <laughs> 개미 아니지? 맞네. 안 밟아줘.
일기 조각 읽으시겠습니까?
예.
어머니의 병세가 악화되셨다. 아버지께서 약을 구해오시겠다고 어머니와 함께 집을 나서셨다.
약국을 가면 되는데. 뭐야. 일기가 정말 짧구나. <laughs>
<laughs>
아, 벽에도 기어다녀. 그래픽 버그는 아니겠지? 뭐야 이게.
뒤에 뭔가 있는 듯하다. 밀어볼까? 오호. 레버를 내릴까? Yes.
전기가 끊겼겠지.
Sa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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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ve.
휴, 자꾸 옆에서 그렇게 주의를 줘. <laughs> 아니었네. 아니면 내려간 석상이 없어져 있는 거임. 잘 있네. Hi.
숫개미.
<laughs>
원래 없었어?
없었잖아. 집중 좀 하라고. 술 한잔.
고멘.
<laughs> 더 집중을 못하게 해야지.
<laughs> 집중했짠. 아, 용감한 형제들이 되었다.
아, 용기가 1 올랐다.
거대하다.
진짜 거대하네.
가스렌지네.
아니, 가스레인지 이렇게 큰데 의자는 이렇게 작다고? 뭐야, 메뚜기 머리야?
뭐야 이건. 저 뭐야, 비둘기야?
아니, 진짜 모르겠어. <laughs>
큰 냄비다. 안에 무언가 있는 듯하다.
아빠 나와! <laughs> 아빠 나와.
가져갈까?
이거를? 아,
곤충의 날개를 얻었다. 읽어 읽어 읽어.
비행.
오늘의 식사, 여치의 날개. 아, 여치야 여치. 모두들 균등하고 평등하게 조금씩만 가져갈 것.
저거 여치였어. 뭐야 이건 여치?
큰 냉장고 문은 열리지 않는다. 뭐야 이거.
새 머리같이 생겼어.
<laughs> 얘도 몰라. 새 머리?
비둘기 머리같이 생기지 않았냐?
쭈꾸미 아닐까? 아!
어이씨!
진짜.
<laughs> 아, 소리 지르지 마! 너 때문에 놀라잖아.
자꾸 버튼 누르게 된단 말이야. 딱 봐도 뻔하지. 곤충의 날개, 비행.
어이, 깜짝이야.
그래도 쯔꾸르 게임은 게임할 때 동안은 안 무섭잖아. 방금 몸이 시원했어. 너무 놀래서. 아! 저장 안 했잖아.
짜잔구리 왈. 2D가 무섭겠어? 무서웠다.
아, 저장 안 했어.
<laughs> 다시 가면 되지.
옆에서 자꾸 지적하라고. 와, 방금 머리가 시원해졌어. 다 아는 거니까 안 읽을 거임. 안에 아빠가 있었어. 이런 거 읽어. 근데 이런 거 사실 별로 상관없잖아. 읽어도 뭐가 바뀐다거나.
균등하게 가져가라 했는데 네가 다 가져갔잖아. 그러니까 따라오는 거지. 세이브.
내가 뭘. <gasps> 또, <laughs> 또 놀랬어.
<laughs> 세이브.
미친.
<laughs>
피가 마르네.
이놈은 지능이 개미인걸.
진짜로? 도망칠 수 있네. <laughs> 뭐야, 별거 아닌걸? 뭐 언제까지 따라온대? 그러지 마라.
뭐 쟤네도 따라와. 아래 기어다니던 애들.
그러지 마라. 어디까지 오는데? 아니, 그럼 어디까지 오는데?
어디로 가야 될까?
가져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날개?
첫 번째 후보. 망치가 있던 개미방.
다시 넣어놔. <laughs>
<laughs> 조진 거임. <laughs> 조진 거임.
여차 다시 가져가. 아, 왜? 익혀 먹어야 되나? <laughs> 뭐지? 왜 따라오는 거지?
이게 그렇게 똥개밀 리가 없어. 꿈꾸는 마녀밖에 그런 똥개는 없었다고.
날개 바로 달아줘 볼까? 아, 너네 엄마! 아.
<laughs> 너네 아빠?
<laughs> 아니, 날개 달아주려고.
님 패드립? <laughs>
아, 스캠이지? 아빠구나.
뭐야?
뭔 소리야?
외장하든가? 아니면 네가 청소하면서 건드렸나 보다. 달랑달랑 매달려있나 보다.
갑자기 내 탓이지. <laughs> 메뉴를 빨리 들어가야 돼. <laughs> 빡치네.
내 동생이 생각보다 멍청한 걸.
<laughs> 정답을 알려줘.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로 가야 돼?
야!
<laughs>
<laughs>
점점 가까워진다니까?
아, 뭐야 이 새끼들!
<laughs>
느리게 만드네? 하지만 저것까지 구현했다는 거는 아래로 가면은 안 된다는 거고 왼쪽으로 가게 만들었다는 거를 유추할 수 있지.
얘네는 안 따라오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왼쪽이라는 거지.
아래쪽에 있어. 점점 가까워져.
지금이야!
오니?
맞네.
그냥 피지컬 문제였잖아.
저게 뭐야? 개미떼?
어떻게 개미인 줄 바로 알아.
이 저택 개미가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세스코 불러발 때 관리를 안 했어.
심지어 이렇게까지 호전적이라니.
그치만 <laughs>
정신 차리자. 이 각박한 세상에.
다시 가야겠지?
개미가 그려진 기둥이 있다. 다시 가야겠지.
와우.
오, 다 갉아먹혔네.
호행. 지네 집인데. <laughs> 날개를 얻었으니까 날개를 달아주러 한번 가보자. 밑에는 뭐가 이제 좀 적응됐어 게임이. 아 그래, 내가 말한 게 여기야.
아, 네가 그 막혔다고?
여기 X자 있다. 와, 햄머를 부숴야겠군. 이거
근데 대체 왜 있는 거지? 여기를?
망치 그러니까 어디 감? 한 번 쓰고 부서짐.